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육 장이 되겠습니다. 오 장은 하솔왕 야빈을 무찌른 후 드보라와 바락이 부른 노래가 되겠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몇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백성을 인솔하고 백성들은 즐거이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 장 사 절을 보면 주께서 세일에서 나오셔서 에돔 들로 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다라고 노래하죠. 어, 기손 강변의 전투에서 대성할 수 있었던 결정적 원인은 폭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출정할 때에 하나님께서 벌써 비를 준비하고 계신 모습을 노래한 것이죠. 두 번째는 그동안 이스라엘의 그 현실이 얼마나 참담했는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 장 육 절을 보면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삼갈은 에훗을, 에훗을 이어서 사사가 된 자인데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인 자죠. 또 야엘은 야빈의 군대장한 시스라를 장막 말뚝으로 죽인 여인입니다. 그래서 삼갈의 날 또 야엘의 날은 하솔왕 야빈의 압제 아래에 있었던 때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때는 폭행과 약탈이 난무하여서 사람들이 대로로 다니지 못해서 이제 오솔길로 다녔다는 거예요. 그 말은 경제활동을 맘 놓고 하지 못해서 그들의 그 삶이 굉장히 곤핍했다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장 팔 절에서는 그렇게 된 원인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 하나님을 저버림으로 인하여서 적군의 침략을 받아도 사만 명이나 되는 그 성읍에 어, 창과 칼을 들 만한 사람들, 맞설 힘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게 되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내용은 각 지파들이 전쟁에 보인 반응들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장 십팔 절을 보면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걸어하도다라고 노래하면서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는 목숨 걸고 동참했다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데, 반면에 르우벤 지파, 단 지파, 아셀 지파에 대해서는 굉장한 섭섭함을 표하고 있습니다. 어, 르우벤 지파에 대한 평가가 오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죠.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어, 큰 결심이 있었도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동족, 동족들은 양각 나팔 소리를 듣고 목숨 걸고 전장으로 달려왔는데 르우벤 지파, 지파 사람들은 자기 목장에 머무면서 어, 목자의 피리나 불면서 어, 이제 양이나 치고 있었다는 것이죠. 큰 결심이 있었다. 르우벤 시내가에 큰 결심이 있었도다. 이 말은 르우벤 지파 사람들이 전쟁에 동참할 건지 말 것인지를 놓고 크게 논쟁을 일삼았다는 것입니다. 한시가 급한데 갈까 말까 그냥 그걸 이제 논쟁하고만 있었다는 것이죠. 어, 세 번째는, 어, 이제 세 번째 내용은 승리의 결정적인 계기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이십 절을 보면 별들이 하늘에서 싸우되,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승리가 이미 하늘에서부터 결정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기손강은 그 무리를 포류, 표류시켰으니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폭우가 내려가지고 기손 강물이 범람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강변이 진흙구덩이로 변해버렸어요. 야빈의 철병거는 무거워서 바퀴가 진흙에 빠지면 그걸 움직이는 게 일입니다. 그래서 짐덩어리가 되어버렸던 거죠. 어, 정말 <clears throat> 그, 어, 하솔이라는 그 나라를 굉장히 강하게 만들었던 구백 대의 철병거가 그만 이제 짐덩어리가 되고 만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그 야빈의 군대를 어렵지 않게 이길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네 번째는 야빈의 군대장한 시스라를 여인의 몸으로 처단한 헤벨의 아내 야엘, 야엘의 용맹함을 이제 노래하고 있습니다. 육 장은 기드온이 사사로 세워지는 그 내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더보라와 바락이 야빈과 시스라를 무찌름으로써 이스라엘은 사십 년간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자, 그러자 또 이제 습관이 나오죠. 불순종과 거역을 일삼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미디안 족속들에게 넘겨버리십니다. 미디안의 약탈이 극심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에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만들어 놓고 숨어 지낼 정도였어요. 그 지경이 되니까 또 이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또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사사를 세워주십니다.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시는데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어, 기드온을 불렀는데 그때 기드온의 형편은 너무나도 절망적인 것을 어, 보여줘요. 미디안 사람들에게 소출을 빼앗길까 봐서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스라엘의 현실이 그러했던 것이죠. 미디안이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과 연합하여서 낙타떼를 메뚜기 떼처럼 많이 몰고 와서 모조리 약탈을 해갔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그 너른 들에서 또는 마당에서 이렇게 타작을 하지 못하고 땅에 포도주 털을 이제 파놓은 그 땅에 파놓은 포도주 털 그 좁은 데서 밀을 타작하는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부름을 <clears throat> 받았을 때 기드온은 용사의 면모, 지도자의 면모라고는 전혀 보이지 않았던 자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하자 기드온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어찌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하고 따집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셔요. 내가 함께 할 거다 하고 부르시자 기, 네가 미디안을 칠 것이다 하고 어, 부르시자 기드온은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보십시오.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라고 말하면서 부르심을 거부합니다. 실제로 어, 이 기드온의 집안은 므낫세 지파 중에 약한 집안이고 또 기드온은 집안에서도 그렇게 주요한 인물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해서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용기를 북돋아 줘요. 그런데 예, 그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자에게 당신이 여호와이신 표징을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표징을 보여주시고 또 기드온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상을 찍고 여호와를 위해서 제단을 쌓은 후에 아세라를 찍은 나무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미디안을 치기 위해서 이제 나팔을 불죠. 그러자 자기 집안 가문인 아비에셀 사람들이 먼저 기드온에게로 모이고 기드온이 사자를 각처로 보내니까 므낫세 지파, 아셀 지파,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 사람들이 기드온의 부름을 받고 모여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 어, 이름도 없던 사람이, 평범했던 어떤 한 사람이 나팔을 분다고 해서 갑자기 모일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과 함께 하니까 지도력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 나팔 소리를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알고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기드온은 주저합니다. 그래서 양털 뭉치를 타작마당에다가 딱 놓고 하나님을 두 번이나 시험합니다. 기드온이라는 이 사람은 일꾼으로 부리기 참 힘든 사람 같아요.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즉시 순종했습니다. 근데 기드온이라는 이 사람은요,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따지고 묻고 이리 재고 저리 재고 그럽니다. 참 힘든 사람이죠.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은 인내하시면서 여러 증거를 보여주시면서 기드온을 기어코 역사의 전면으로 불러내십니다. 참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지도자의 면모를 두루 갖춘 사람만 쓰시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택하여서 부르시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같이 부족한 자라도 하나님 택하여 써주시기를 겸손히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부르실 때 우리가 감사히 여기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면 우리같이 연약한 자들도 하나님이 참으로 넉넉히 얼마든지 정말 능력 있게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일 삼월 십구일 금요일은 사사기 칠 장에서 구 장을 큰 은혜를 입고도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 저희들 연약하지만 연약한 저희들일지라도 주께서 긍휼히 여기사 저희들을 찾아와 주시고 또 저희들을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일에 요긴하게 쓰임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